스윙이 이래도 이래도 이렇게 스윙이 어 내가 스윙은 더 좋고 저분은 스윙이 아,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 그런데도 자 공을 잘 쳐요. 그리고 중요한 건 스코어도 잘 나요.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배재희입니다. 골프를 시작했으면 누구나 싱글을 치고 싶죠. 뭐 프로가 아니더라도 골프를 스코어를 좋게 만들고 잘 치고 싶은 건 누구나 같은 마음일 텐데, 자 그러면 여기서 프로와 그리고 싱글 골퍼와 다른 차이, 싱글 골퍼가 되려면 우리가 지금 이 시청자분들께서 아직 팔십 대나 구십 대를 치신다면 싱글 골퍼가 되고 싶죠. 자 그런 분들은 도대체 어떤 부분이 다를지, 가장 다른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자 스윙이 좋아서 우리가 스윙이 정말 좋다고 해도 골프를 잘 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 이유는, 스윙을 좋게 만드는 이유는 이 클럽을 우리가 이렇게 휘둘러서 저 목표 방향 쪽으로 일관성 있게 보내기 위해서 하는 게 스윙이에요. 자, 그럼 만약 우리가 스윙이 이렇다. 자, 지금 우리가 배우는 스윙은요, 이 원을 동그랗게 갔다가 왔다가, 자, 이런 느낌으로 원을 동그랗게 그리게 된다라면, 자, 생각해 보시면 그렇죠. 우리가 뭐 테이크어웨이, 백스윙, 다운스윙 가지고 내려와서 릴리스하고, 이 모든 건 이 원을 잘 그리기 위함이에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자, 그럼 만약 우리가 스윙이 자, 이렇게 된다. 자, 그러면 스코어가 나지 않을까요? 잘 치지 못할까요? 그런데 이런 경우를 많이 보게 돼요. 스윙이 이래도 이래도 이렇게 스윙이 어 내가 스윙은 더 좋고 저분은 스윙이 어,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 그런데도 자 공을 잘 쳐요. 그리고 중요한 건 스코어도 잘 나요. 나는 지금 너무 스윙도 좋고 멋져서 이렇게 어, 모든 스윙이 프로와 같은데도 스코어가 나지 않고, 또 싱글 골퍼들은 스윙이 막 이래도 공을 잘 쳐서 스코어가 잘 난단 말이죠. 자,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에 있습니다. 자, 그 부분은 바로 이 클럽을 이용할 줄 아느냐, 아니면 내가 이 클럽을 내가 이렇게 스윙으로 만들어내느냐의 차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의 포인트 하나는 바로 이 헤드를 내려놓을 줄 아는 이 부분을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동작은 지금 제가 이렇게 채를 왔다 갔다 하면서 보여드렸지만, 그럼 결국엔 내가 이 동작을 하는 것이 아닌 스윙을 해서 이 클럽을 얼마만큼 딱 치기 전에 헤드를 놔주면서 힘을 뺄 수 있는 클럽을 내려놓을지 않느냐에 집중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 부분은 바로 이 엄지와 검지를 어떻게 내가 이렇게 사용을 하고 놓을 수 있느냐에 정답이 있는데요. 바로 자, 백스윙. 자, 여기서 내려올 때, 자, 우리 같은 경우에는 백스윙 갔다가 왔다가 이걸 모든 동작을 이렇게 해내기 위해서, 자, 지금 동작은 잘 된 거예요. 내려오고 릴리스까지 됐지만 이건 내려놓지 못한 거고, 자, 내려놓는다라는 건 어차피 이 헤드는 무게가 있고요. 올라갔어요. 그럼 여기서 그대로 이 헤드만 잘, 이 클럽만 잘 다룰 줄 알아도, 자, 갔다가 풀리지 않고요. 그냥 이용만 잘해도 이 헤드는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이 모든 스윙이 이루어집니다. 다운스윙 때 뭐 끌고 내려오기, 뭐 몸에 붙기, 이 모든 동작은 결국 이 헤드에서 내려올 때, 클럽을 가지고 내려올 때, 자, 어떠한 느낌으로 우리가 이 헤드를 따라서 다닐 수 있는지, 자, 이 부분이 핵심이라는 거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돼요. 엄지와 검지를 백스윙 올라갔다가 하프스윙 정도로 가주세요. 여기서 엄지와 검지를 이렇게 놔보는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자, 그러면 올라갔던 클럽이 엄지, 검지 탕 이렇게 놔주게 되면 이 헤드의 무게에 의해서 위에서 떨어지는 느낌이 날 거예요. 이 느낌을 그대로, 자, 그럼 기다려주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자, 위에서 올라가면 그러면 느껴지는 게, 아, 엄지검지는 놔주면서 이 헤드의 무게로 따라 내려오는 거고, 왼쪽에 이 손, 자, 이 내 손가락으로 지금 저는 받쳐져 있고, 여기서 손바닥과 걸쳐지는 이 느낌이 날 거예요. 자, 이 느낌을 이용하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안에서 약간 이렇게 손이 꽉 잡히는 느낌이 아닌 안에서도 이렇게 같이 손가락, 자, 손바닥, 손가락 느낌이 나게 될 거예요. 자, 이 느낌을 가지면서 엄지검지를 놔주는 거예요. 탕, 탕 이렇게 내려놓는 힘이죠. 이걸 가지고 그대로 백스윙. 자, 하프스윙만 우선 가주세요. 자, 하프스윙 갔다가 여기서 엄지검지를 툭, 엄지검지를 툭 놔주게 되면 약간 느낌은 내 몸은 약간 오른쪽에 그대로 있는데 엄지검지를 놔서, 놓아서 헤드가 쭉 나가는, 헤드를 약간 놔버리는 듯한 느낌을 들면서 이 헤드의 무게가 느껴진다는 거죠. 이걸 알아야만 아무리 스윙이 좋아도 이 부분을 모르면 우리는 스코어를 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드라이버는 그러면 어떨까요? 드라이버도 길이가 길고요. 헤드가 아이언이 더 무겁겠지만, 자, 여기서도 분명한 건 헤드가 헤드 쪽에 무게가 있기 때문에 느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느낌으로. 자, 그렇게 되면, 자, 이거 똑같아요. 백스윙에서 여기서 엄지검지를 탁 놔주기, 엄지검지를 놔주기, 엄지검지를 놔주기. 자, 이렇게 되면 다운스윙을 할 때 헤드가 떨어지는 힘에 의해서 가기 때문에, 아, 이 느낌이 바로 우리가 헤드를 던진다, 헤드를 놔준다 라는 거죠. 자, 헤드의 무게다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시청자분들께서도 우선은 우리가 스윙을 교정하는 건 이 원을 그리기 위한 일관성이고, 엄지와 검지를 놔줄 줄 알아야, 이 헤드를 놔줄 줄 알아야만 진정하게 우리는 싱글 골프를, 싱글을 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앞으로는 뭐 스윙 생각을 해서 교정을 하는 건 너무 좋은 방법이지만 우선은 헤드를 내려놓을 줄 아는 이 방법을 알아야만 골프를 더 잘 칠 수 있다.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가 스윙이 마냥 자, 이렇게 스윙을 하자는 건 아니지만 스윙의 궤도가 완벽하지 않아도 싱글 골프를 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이해가 잘 되실 거고, 자, 싱글로 가는 길 엄지와 검지를 활용해 보시면 좋은 골프를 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